안녕하세요, 유수연입니다. 자, 오늘 핵사이다 게스트와 게스트. 자, 저자십니다. 스탠퍼드 새벽 5시 반이라는 책의 저자시고, 아직 나이가 20.
4살.
어머, 어머, 어쩌면 좋아. 너무 이쁘죠? 이름도 너무 이뻐요. 에? 리, 나, 리. 한국 이름 같기도 하고. 예, 일부러 이렇게 한 거예요.
네, 앞뒤가 똑같은 리나 <laughs> 리.
<laughs> 그렇게 하려고.
그래서
자기소개 좀 해볼까요, 우리가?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저는 현재 미국 스탠퍼드 대학교 3학년 막 끝난 심리학과 재학 중인 리나리 이나흔이라고 합니다.
와. 나는 심리학과를 공부했다는 것도 너무 부럽고, 그리고 나이가, 와,
아, 24, 네, 한국 나이로.
24. 와, 한국 나이로 24. 너무 좋은 나이여서 부럽고, 하고 싶은 게 굉장히 많겠어요, 지금.
어, 맞아요. 하고 싶은 거 너무 많아요.
대학교 3학년이니까 이제 다음 단계를 또 준비할 텐데, 일단은 우리가 그 얘기 들어가기 전에, 맨 처음 유학 갔을 때 얘기부터 이렇게 차근차근 해볼까요?
네. 음. 아, 네.
예, 맨 처음 유학을 어떻게 가게 됐어요?
유학 갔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를 한국에서 나오고 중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고1 때 이제 부모님이랑 같이 이제 미국으로 갔어요.
한국에 있을 때도 영어 잘했어요?
영어 한국에 있을 때는 잘했던 것 같아요.
그래요?
<laughs>
나 한국에 있을 때 영어 못했거든. <laughs> 영어 굉장히 싫어했어.
아, 영어 네.
근데 막상 가서 이렇게 영어를 접하면서 배우니까 확실히 빨리 배우긴 하죠.
아, 다르더라고요.
그렇죠?
너무 달라요.
어떤 부분이 가장 달랐어요?
한국에서는 약간 영어를 좀 공부한다라는 느낌으로 많이 접했는데, 미국에 가니까 영어는 이제 공부가 아니라 그냥 생활이다라고 해서 그냥 실생활에서 그냥 영어를 공부한다기보단 영어는 그냥 수단으로. 영어는 약간 근데 공부라고 특히 생각해 본 적은 없어요. 그냥 놀이라고 생각을 했죠. 네.
뭐 수다 떨다 보면 자연스럽게 끼면서 한두 마디씩 늘고 또 늘고 자고 나면 늘고 뭐 이런 식으로 그런 식이었겠어요.
아, 네. <laughs> 자거나. 네.
예. 맨 처음에 그래도 수업 내용이 약간 낯선 것도 있고 하니까 못 따라잡거나 그런 게 있었을 거 아니에요.
네. 음.
수업 시간에 놓쳤다거나 이해를 못했다거나 뭐 선생님이 하는 말 못 알아들었다거나.
음. 아, 그런 적은 딱히 없는 <laughs> 것 같은데, 제가 옛날부터 영어를 좋아해서, 이제 초등학교 때부터 영어를 이제 영어 뭐 드라마나 영화나 책이나 그런 걸 계속 하면서 그때부터 이제 좀 영어를 그냥 듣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그래서 미국에 처음 갔을 때 놓치는 부분이라기보다는 내용 자체가 약간 고등학교 수준이라 네, 영어보단 공부 <laughs> 자체가.
공부 자체가 어려운. 예.
그래서 네, 지금 갑자기 생각났는데 이제 도움이 됐던 방법이 일단 첫 번째로 이제 약간 어려운 과목 같은 경우는 이제 녹음을 했어요, 수업을.
예. 예.
<laughs>
이거 누구나 아는.
그래서 끝나고 이제 버스 타고 집에 갈 때나 이제 그때 녹음한 걸 듣고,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거기 친구들이랑 얘기를 많이 하면서 약간 저 사람을 인터뷰한다? 라는 식으로 접근하니까 계속 질문을 던지게 되고 답변을 듣게 되고 이렇게 인터뷰하는 그런 느낌이 든 거예요. 그래서 사람 만나는 게 너무 재밌었고 그러면서 제일 많이 영어가 늘었던 것 같아요. 사람들 만나면서.
그렇죠. 네, 사람을 많이 만나는 거.
네.
그러니까 도서관에 가 있지 마세요. 유학 가 계신 분들 제발 도서관에 뭐라고 적혀 있어요? Be quiet. <laughs> 그러니까 거기서 영어가 늘 수가 없어. 그래서 이렇게 사실 녹음하고 이렇게 이제 사람 많이 만나는 건 불변의 법칙인 것 같아요. 저도 녹음을 많이 했었고, 녹음 그리고 그 다음에 사람들 만나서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예, 그 주제는 미리 준비를 이렇게 좀 해가지고,
음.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약간 들어보니까 약간 이제 약간 일상이 수업 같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왜냐면 이렇게 토론하고 주제를 잡아서 하는 게 수업에서도 하는 건데 그걸 수업 밖에서 한다는 게 그냥 일상을 수업처럼 수업을 일상처럼 약간 그런 주제 같아서 뭔가 와닿았어요.
애들이 반응하는 것도 좋고, 왜냐면 자기들도 어차피 이제 그거에 대해서 설명해 주면서 늘고 또 설명해 주는 재미, 가르쳐 주는 거 되게 좋아하잖아, 걔네들은.
그렇죠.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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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미국인이나 영국 애들이나 이렇게 보면은 특성이 자기가 뭘 공부를 해서 이만큼 알면 그걸 꼭 보여주고 싶어해요.
음.
뿌듯해하고 자기가 이만큼 아는 거에 대해서 그거를 꼭 이렇게 잘 정리해서 누군가에게 그걸 쉐어하는 걸 상당히 뿌듯해하거나 자기가 한 노력을 보여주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음. 음. 생각해보니까 선생님한테 배운 것도 많이 배웠는데 애 친구들한테 많이 배웠어요. 왜냐면 시험 전날이면은 이제 제 친구가 저한테 와서 갑자기 너 30분 시간 되냐고 하면서 자기 이제 복습하겠다고 저한테 그동안 이제 이렇게 정리한 걸 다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자기가 정리가 된다고. <laughs> 그래서 너한테 알려주는 게 목적이라기보다는 나한테 일단 도움이 되니까 <laughs> 하는 건데 너한테도 도움이 되고 이게 서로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예, 이건 굉장히 중요한 건데 고등학교 그러니까 대인관계도 굉장히 좋았네요.
맞아요.
친구들하고 관계가 굉장히 좋았네요.
맞아요. 저는 사람을 좋아해서. 근데 이게 그래서 제가 심리학을 공부하는 것 같기도 한데 사람의 마음이나 그런 사람의 행동이 너무 궁금하고 좋아요. 그래서 저도 막 적극적으로 이렇게 사람들한테 다가가서 막 말도 걸고 인터뷰도 하고. 그런데 대학교에 와보니까 수업 자체가 그런 거예요. 교수님들이 막 수업을 하시다가 갑자기 중간에 그래, 그럼 너 옆에 있는 애랑 여태까지 배운 거 다 한번 말로 해봐. <laughs> 아니면은 질문을 던져주고 옆에 있는 애랑 한번 토론을 해봐. 그래서 모르는 애들이랑 이렇게 같이 얘기를 하면서 하는 게 약간 수업 방식인데 저한테 너무 맞았어요. 저는 <laughs> 그렇게 얘기하는 걸 좋아해서.
여기 보면 이제 성적이 오르는 공부 마인드셋이라고 돼 있어요.
네네네.
뭐가 있을까요?
이게 약간 아이러니한 게 이제 성적이 오르는 마인드셋이라고 했는데 정작 그 마인드셋은 성적에 집중하지 않고 공부를 하는 게 약간 핵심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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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냥 공부 자체 배우는 거에 목적을 가지고 제가 약간 그랬어요. 약간 성적을 뭐 이번 시험에서 막 100점을 맞아야지가 목표가 아니라 이번에 많이 배워서 좀 더 똑똑해지자. <laughs> 약간 그걸 목적으로 하니까 자연스럽게 성적이 오르는 케이스였어요.
아, 음,
그래서 이거는 약간 일부러 이제 성적이 오르는 마인드셋인데 알고 보면 이제 성적에 포커스가 아닌 과정에 더 포커스를 맞추는 게 핵심이었어요.
음, 음.
네.
그 마인드 맵이나 마인드 팔레스나 이런 것들을 이제 자연스럽게 좀 많이 접하게 되지 않았어요?
아, 네. 아, 마인드맵.
거기 있으면서.
네, 많이 접했죠. 제가 대학교 에세이 쓸 때도 마인드맵으로 모든 걸 시작했어요.
그쵸. 예. 그쵸.
그, 네.
근데 우리는 이제 공부할 때 책의 목차대로 하잖아요.
아,
근데 우리나라 학생들은 근데 이제 외국에서는 공부할 때 보면은 아무래도 시작을 나한테서부터 해서 내가 알고 있는 것과 모르고 있는 것과 내가 느끼는 감정과 내 경험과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거기에 지식을 쌓아 올리는 그런 과정을 분야별로 많이 이제 연습을 해보게 되잖아요.
음, 네. 아, 네. 어, 맞아요.
예, 그러면서 하나의 스토리 라인업을 만들게 되고, 그리고 공부도 그런 식으로 하다 보면 스토리로 공부를 하게 되고, 예, 근데 이제 그런 문화가 우리 고등학교에는 없단 말이죠.
맞아요. 어, 맞아요. 네. 어, 맞아요. 음, 음.
그런 공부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일단 제가 공부를 하면서 도움이 됐던 게 이 내용을 저랑 연결시키려고 했어요.
음, 그렇죠.
그래서 만약에 내용이 이제 어떤 역사 시간에 어떤 사람이 어떤 이 스토리가 나오면은 이제 정말 그 감정이입을 해가지고 나라면 어떻게 했을까? 약간 이런 <laughs> 생각을 하면서 그리고 이제 제가 공부 일지라는 거를 썼어요. 공부 일기인데 이제 그날그날 어떤 공부를 했고 그 저를 약간 되돌아보면서 아, 오늘은 좀 집중 잘 못했다.
음,
내일은 뭐 핸드폰을 저 끄고 하자. 약간 이런 식으로 약간 반성하기도 하고 그런 걸 맨날 썼는데 이제 거기다가도 이제 오늘 배운 내용을 약간 기억에 남는 내용들을 좀 썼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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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약간 저랑 좀 연관시키게 나랑 너무 다른 딴 세상 얘기가 아니라 그냥 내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 관련이 있다. 약간 역사라도 과학이라도. 그래서 그게 도움이 됐어요. 그래서 마인드맵도 약간 그런 원리인 것 같아요.
음.
하나하나 다 연결되게 하는.
그렇죠. 예.
그래서 제가 대학교 이제 자소서 에세이를 쓸 때도 이제 질문이 약간 저에 대한 질문이잖아요.
음, 음,
그래서 이제 마인드맵을 그렸죠. 이제 맨 가운데 나라고 <laughs> 쓰고 이제 내가 좋아하는 거 아니면 내가 누구인지 그거를 진짜 많이 했어요.
음, 음, 음.
저에 대해서 탐구했죠.
그죠. 예, 예, 예.
근데 그런 걸 우리나라 학생들도 좀 그러니까 하면서 공부를 하면 아무래도 연결점이라든지 이게 이제 스토리로 저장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역사를 나한테 접목시키고 나한테 접목시키는 이제 공부를 하게 되고, 그러니까 똑같이 역사를 배웠어도 내가 말하는 스토리의 역사는 조금 다를 수 있는, 그렇죠?
음, 네. 음. 아, 네. 그쵸.
예, 그렇게 배웠으니까.
그래서 지금 갑자기 생각났는데 저도 생각해 보니까 성적에 아예 신경을 안 쓰는 타입은 또 아니었어요.
응, 응,
그래서 저도 막 좋게 받고 싶었고 이제 잘 나오고 싶었고 그래서 저는 약간 그랬던 것 같아요.
응,
이미 약간 제가 만약에 원하는 게 SAT에서 미국 수능 SAT 뭐 그런 시험에서 이제 좋은 성적 받는 게 목표라면 이미 일단 그 성적을 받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응.
그랬더니 좀 약간 편하게 공부를 하게 되더라고요.
음,
이미 나는 그 점수를 받았고 나는 일단 이 내용을 더 완벽하게, 더 정확하게 공부하려고 하자.
음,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성적에 대한 그런 부담감이나 압박감은 좀 없어졌어요.
음,
그래서 좋은 성적을 받아야 받고 싶어서 아니면은 좋은 성적을 위해서만 공부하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최선을 다하자.
음,
성적은 그냥 뭐 자연스럽게 그냥 알아서 온다. <laughs> 그래서 그게 오히려 성적을 더 잘 받게 해줬던 약간 그 키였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우리가 듣기에는 뜬구름 잡는 얘기 같은데 실제로 그 문화권에서는 대부분의 학생들이 공부에 이렇게 이제 쉬는 시간에도 책만 보고 앉아 있고 이러질 않아요. 그리고 성적에 막 집착하는 것 때문에 막 얼굴의 표정에 우울함이 막 묻어 있고 막 그러질 않고, 못하는 애들은 못하는 애들대로, 잘하는 애들은 잘하는 애들대로 나름대로 즐겁게 살아요.
아, 그 약간 그게 핵심이에요.
인생이. 예.
즐겁게, <laughs> 즐겁게 하는 거.
근데 예, 즐겁게 살아요. 그러면서도 얘네들은 그 와중에서도 그렇게 살기 위해서 어떤 마인드를 가져야 된다라는 거에 대해서 은연중에 부모나 상담 선생님이나 아니면 친구들 사이에서 이런 마인드셋이나 마인드 맵이나 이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퍼지면서 나름대로 자기 출발점을 다 다르게 잡고 가는 거예요.
아, 네.
그거에 대해서 그렇게 비교하거나 아니면은 이 당장의 결과를 갖고 평가하거나 절대적으로 그런 게 아니고, 그죠?
음. 아, 네. 아, 그리고 이제 아까 말했듯이 이미 내가 원하는 거를 이루었다라고 생각을 하면 일단 제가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근데 그런 걸 누구한테 배웠어요? 그렇게 한번 생각해 봐라 이렇게.
그거는 책을 통해서 많이 배웠던
그런 책은 또, 아니 잠깐만요. 그 책은 어떤 종류의 책이에요?
칭이란 책이랑 그 마인드셋이라는 스탠퍼드 심리학과 캐롤 드웨크 교수님 책인데 그 두 권을 통해서 이제 마음가짐에 대해서 많이 배웠어요. 그리고 솔직히 스탠포드에 더 관심을 갖게 된 이유도 그 마인드셋이라는 교수님의 책을 읽고 나서 아, 이 교수님, 이 심리학 교수님 수업을 듣고 싶다 해서 이제 더 관심 갖게 됐죠, 저희 학교에.
그 지원 동기 때 그거 썼을 때 점수가 높았겠어요.
아, 그 썼어요.
네, 잘하셨어요. <laughs> 근데 원래 지원 동기는 반드시 내가 좋아하는 그 학교에 좋아하는 어떤 교수님의 어떤 강의를 듣고 내가 어느 방향의 공부를 하고 싶다. 이게 지원 동기 있어야 돼요. 그래야 반드시 지원 합격 그 저기가 있기 때문에.